우리 애가 왜 이럴까? 나는 양육이 왜 이렇게 힘들지? 하는 부모님들 중에서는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님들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안녕하세요. 육아코디 놀이 전문가 민주선생님입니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프로그램을 보신 적이 있나요? 거기서 강형욱 훈련사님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개를 훈련시키기도 하지만 그것과 더불어 주인을 교육한다. 분명 앉아, 먹어, 기다려와 같은 개들을 훈련시킬 때는 여러 가지 법칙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문제를 가진 개들의 문제 행동을 관찰할 때 훈련사가 그 개만 보던가요? 아니죠. 그 개를 키우고 있는 주인의 행동도 같이 관찰을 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주인의 행동이 문제 행동 발생의 원인이 되었고 주인의 태도와 행동을 수정해 갔을 때 개도 점차 변화되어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애가 왜 이럴까? 나는 양육이 왜 이렇게 힘들지? 하는 부모님들 중에서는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님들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주는 사랑이 맞는 것인지 그 방식이 맞는지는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내가 바뀌면 애도 바뀔 수 있겠구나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오늘은 부모의 기본 자세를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육아와 관련된 수많은 책들과 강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공통적인 지침들도 있을 것이고 안 공통적인 지침들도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게 정답일까? 라는 것에서 1차 혼란이 옵니다. 간단한 예로 훈육을 들어보면 훈육을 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된다, 또는 걸음마기부터 해야 된다, 24개월부터 시작해야 된다 등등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정말 다양한 지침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기질과 성향이 개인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다양하기 때문에 지침대로 1, 2, 3단계 솔루션을 진행했을 때 먹힐지 안 먹힐지, 그리고 이게 수용이 될지 수용되지 않을지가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2차 혼란이 옵니다. 우선 양육의 첫 단계는 엄마 아빠가 양육에 대한, 우리 자녀의 양육에 대한 가치관이 정확하게 정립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간혹 50% 이상 양육에 참여를 해주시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다면 그분들과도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야기가 맞춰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유명한 육아서, 훌륭한 전문가가 이렇게 하라더라 저렇게 하라더라 하더라도 아이가 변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여러 명의 양육자가, 주 양육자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라든지 정해진 틀과 형식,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아이들은 혼란스러울 뿐이죠.
첫 번째 단계가 되었다면 두 번째 단계에서는 그 허용 범위를 정확하게 아이한테 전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허용 범위 안에서는 아이에게 선택과 자유를 충분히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갈 때 아이들이 위아래 옷이 너무도 안 어울리는데 그걸 꼭 굳이 입고 가겠다라고 할 때가 있고, 한복을 입고 가겠다라고 떼를 쓸 때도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입고 싶은 옷을 스스로 선택하는 거, 그리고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가겠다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양말을 선택하는 거, 그리고 젓가락질을 잘 하지 못하는데 굳이 젓가락질을 하겠다고 젓가락을 달라고 하는 경우도, 떼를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이가 그것을 했을 때 안전이나 건강, 예의나 질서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굳이 아이들과 씨름하며 부모가 이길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모에 대한 신뢰와 자존감이 떨어질 것이고, 안 된다, 안 된다가 반복되었었기 때문에 자신의 의견이 수용되지 않을 것을 짐작하고 어떤 요구를 할 때 더 과하게 표현하거나 울음이나 떼 쓰는 강도가 더 점점 강해질 것입니다. 특히 자아 형성이 시작되는 12개월 정도, 12개월, 15개월 정도의 걸음마기부터 아이가 5살, 6살이 될 때까지 해결되지 못하고 그 강도가 심해지는 것이 지속될 거거든요. 허용의 범위는 무엇이고 그렇다면 어디까지 허용을 해줘야 하느냐, 그게 궁금한데, 소위 우리가 오냐오냐 키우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저는 아이들을 단호하게 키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참 애매한 적당히와 같은 말이죠. <laughs> 저도 참 많은 아이들을 경험을 했는데요. 교사들은 제멋대로인 아이들을 보면 부모님이 작은 사랑으로 키우고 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작은 사랑으로 키워지는 아이들의 공통점이 그 집에서 아이들의 서열이 1등이에요. 부모가 아니라 아이들이 서열이 1등인 거죠. 우리 집의 서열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제가 객관적으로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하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에서 엄마, 아빠, 아이들 이렇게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다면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포함해서 아이의 서열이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이가 집에서 부모를 이겨먹고 서열을 모르고 통제가 안 된다면 아마 밖에 나가서도 어느 성인에게도 예의를 갖추기 힘들 것이고 사회의 질서나 규칙도 아마 자기 아래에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어떤 성인을 공경할 것이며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는데 다른 타인을 존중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이 아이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점점 더 제멋대로가 되어 갈 거예요. 걷잡을 수 없이 무섭게 그 아이가 성장할 것이고, 그리고 나중에 부모가 그 아이가 통제가 될까요? 어릴 때도 과연 통제가 안 됐는데, 3, 4살 때도 통제가 안 되었는데 과연 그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고 중학생이 되면 중2병이 걸리면 통제가 될까요? 기본적인 태도, 예의를 가르치고 허용 범위를 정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아이를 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 질서, 생활습관, 안전의 테두리 안에서 아이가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시는 것이 큰 사랑을 할 수 있는 부모임을 꼭 깨달아야 하고 그런 부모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 그 어떤 전문가가 오더라도 내 아이를 가장 잘 아는 건 누구죠? 부모거든요. 부모인 나이기 때문에 이런 말 저런 말에 쉽게 흔들리게 되면 그 속에서 큰 혼란을 겪는 건 아이들이겠죠. 누구도 내 아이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는 없거든요. 적어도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작은 것에 죄책감 갖지 마시고요. 이리저리 흔들리지 마시고 정말 수많은 선택에서 고민이 될 때는 내 아이가 어떻게 했을 때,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더 많이 웃던가 더 행복해 하던가를 떠올리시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아서나 육아 강의는 어디까지나 아이들을 양육하는데 필요한, 아이들의 멋진 인생을 설계해 주는데 필요한 스마트한 도구일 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만 해주시고, 다만 아이들의 인생을 망치는 작은 사랑을 하시지 마시고요. 멀리 봤을 때 아이가 더 빛날 수 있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게 큰 사랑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주 선생님도 여러분의 스마트한 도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아이들과 행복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식습관 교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